안녕하십니까, 호텔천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는 수익자동화 연구소, 줄여서 수자연이라고 합니다. 수익자동화 연구소 카페에 있는 글 중에서 어, 최근에 어, 글봇 에이가 출시가 됐어요. Aliexpress 제휴 마케팅 코드가 심겨져 있는 자동 오토 포스팅 어, 툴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나중에, 지금 할 시간은 안 되고 나중에 할 거지만, 이걸 하려면은 알리익스프레스의 이제 에이아이, 에이피아이 키를 이제 받아야 됩니다. 에이피아이 키를 받는 방법을, 받는 방법을 여기 어느 분이 올려놓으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한번 따라 해보려고요. 음, 실제로 저도 한번 어차피 만들긴 해야 되니까 따라 하려고 하는데, 네, 게시물을 찾았습니다. 여기에 프리맨이란 분이 음, 대빵이고요. 대빵 여기 보이시죠? 어, 카페 만드신 분입니다. 만드신 분이시고, 어, 프로그래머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분이 가입한 방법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저도 이거 따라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하나씩 한번 해볼까요? 저도 저랑 같이 이렇게 들어온 다음에 이걸 밖으로 빼죠. 밖으로 빼고 한번 하나씩 보겠습니다. 이렇게 접속을 한 다음에 좌측에 에이피아이를 눌러라. 좌측에 에이피아이를 눌러라. 가입을 먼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겠죠? 분명히. 음. 그러겠죠. 당연히 가입을 먼저 하겠습니다. 가장 편한 게 구글로 가입하라는 거죠. 음, 로그인이 돼버렸네. 제가 알리익스프레스에 대한, 어, 이제 계정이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왔고, 그러면은 아까 그 화면으로 로그인이 일단 돼버렸어요. 그럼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까 어디 갔지? 백.
Back 한 다음에 여기 있죠. Refresh를 하면은 로그인 되지 않았을까? Sign in. 여기 로그인 됐네요. 어, 왜 이 화면이랑 다르지? 포탈 Aliexpress Tool 에이피아이 선택을 하고 로그인을 했어. 그죠? 로그인을 했어요. 그럼 이제 이걸 일단은 account를 만들어야 되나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affiliate account, 제휴 마케팅을 하겠냐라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로그인한 상태로 어, 제휴 마케팅을 어, 제휴 마케팅에 대한 동의, 이제 그거를 이제 account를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 확인 때문에 이메일을 인증을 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필수 항목만 넣고 가입해 보겠습니다. 두 가지는 필수 항목이라 넣고 How did you hear about us? 수자연 카페가 있으면 좋은데 없죠. 이게 뭐 blog post 이렇게 해놓을까요? Newspaper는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체크를 하고 Next. 그럼 가입이 되겠죠? 알리도 나중에 까먹을 수 있으니까 Aliexpress account.
구글 계정이 많다 보니까 표시를 해놔야 됩니다. 이렇게. 어, 됐나? 잠깐만요. 뭔 말이지? 잠깐만. 왜 안 됐지? Incorrect invalid email verification. 어? 맞는데? 삼, 삼구오팔칠구. 삼구오팔칠구. 아이고, 뒤에 여기 스페이스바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넘어갔죠? 아까 지금처럼 복사를 할 때 주의할 때, 주의할 점이 이제 띄어쓰기, 스페이스바가, 스페이스, 그죠? 하여튼 스페이스가 좀 있어서 그런 것들이 이제 인식을 잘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저처럼 하면 됩니다. Site Information, Promotional Attribute, Network, Refer to the being a organization of any relationships of. 아, 혼자서 하는 건지 이제 팀으로 이렇게 하는 건지 이걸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냥 일단 non network라고 하고 channel type, social media, 컨텐츠, 쇼핑 플랫폼. 우리 알리를 하는 거는 쇼핑 플랫폼, 이메일, 어, 컨텐츠, promote AliExpress product in article, 이게 낫겠다. 블로그에다가 넣는 거죠. 블로그에다 넣고 이렇게 넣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혼자 살 거면은 non, non, non network라고 하고 컨텐츠라고 하고 블로그에 넣고 site name, 제가 할 곳은 아직 만들진 않았지만 걸프 스토어를 이제 도메인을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걸프 스토어 store 점 co 점 케이알을 등록을 해놨죠. 만들어 놨습니다. 접속 이제 사이트 주소를 잘 적어야 되니까 한번 확인해 보는 거죠. 이렇게 들어가죠. 일단 글 하나 자동으로 하나 발행해서 로봇이 이 사이트가 죽은 사이트가 아니라는 것을 인식시키기 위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형식적으로. 다시 한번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넣고 카테고리, 음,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그렇죠? 저는 스포츠, 자기 본인이 맞는 거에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라고 넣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데, 음, Traffic Source Area Global, 어, 거의 대부분은 국내라고 생각을 하니까 South Korea가 없죠. 그러면 이제 코리아로 들어가 있겠지 않을까 싶은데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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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코리아가 있다. 코리아 구분은 없네요. 일단 description은 쓸 필요 없고 필수 항목이 아니죠. 빨간 거 일단 필수 항목만 넣고 한번 하겠습니다. I confirm this is my primary promotion channel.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 메인 사이트다. 이 어, 제휴마케팅, 알리익스프레스를 하는 제휴 마케팅의 메인 사이트. 나중에 추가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누르면은 여기다가 submit을 한번 하, 하겠습니다. 그러면 You're under review. 아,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헉! 그러면은 얘네들이 사이트에 들어와서 골프용 되어 있는지를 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글을 좀 만들어 놔야 되나? 사람이 들어와서 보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두고 두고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시간이 좀 걸리네요. 여기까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해야 되나 봅니다. 에이피아이를. 그러면은 음, 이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그러면은 제목이 에이피아이 키 생성이 아니고 알리 제휴 마케팅을 가입하는 방법이라고 하는 게 맞겠네요. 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를 제휴마케팅, 쿠팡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쿠팡도 쿠팡 제휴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는 어, 쿠팡 제휴 어, 쿠파스 거기에 제휴마케팅 하는 곳에 이제 가입을 해야 되죠. 그리고 지금 그 가입을 하는 단계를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 가장 편한 거는 이제 구글로 로그인을 해서 어, 간단하게 정보를 넣고 그렇게 승인을 기다리면 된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이게 리뷰가 끝나서 리뷰 끝나서 이제 에이피, 어, 이제 가입이 됐다. 이제 제휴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자격 요건이 됐을 때, 그러면은 이제 자동화를 위해서 필요한 에이피아이 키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 사이에 그럴 일은 없겠죠. 아직 승인이 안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